반갑습니다. 팔봉쌤입니다. 예, 토끼띠님들의 양력 유월 운세고요. 음력으로는 오월의 망종의 운세입니다. 양력 유월 유월부터고요. 바로 이제 병오달이 되는데요. 병오는 뭡니까? 바로 간여지동이 되죠. 간여지동이 되면서 뭡니까? 배신도 많고 사랑도 많고, 그죠? 또 유혹도 많습니다. 간여지동은 뭡니까? 이 천간지지가 똑같은 어떤 오행이 움직이면서 좋을 때도 있지만 많은 것의 배신이나 주변의 유혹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토끼띠들은 묘죠. 묘하고 자오 묘유는 뭡니까? 바로 도화가 되면서 이달에는 어떤 유혹의 어떤 주변의 사람의 어떤 권유 이런 것이 많이 들어오고요. 새로운 인연이 많이 들어오는데 다 좋은 인연도 있지만 나쁜 인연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은 가려서 만날 필요가 있고 열 길 물속을 알아도 한 길 사람 속 모르는 게 인간의 도리겠죠. 그래서 항상 두드려 보고, 예, 또 이렇게 겪어보고 너무 마음을 많이 빨리 주다 보면 토끼 때문에 애정이 많고, 그제 애살이 많아서 마음을 빨리 줘요. 또 급, 자오묘유는 뭡니까? 이 도화로 태어난 사람들이 굉장히 급해서 급해서 빨리 믿어버리고 빨리 사랑을 줘버리고, 예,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실패도 많고 많이 마음을 많이 다칩니다. 그죠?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토끼띠님들, 그죠? 마음에 들어버리면 확 사버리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이 이달에는 돈은 소득은 가득하고 투자에 들어 맞는데 실리를 잘 챙기면서, 예, 두드려보고, 예, 좀 침착하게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토끼띠 원래 소득이 참 많거든요. 금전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애고, 또 음력 오월에 뭡니까? 풀이 무성하죠. 까끄레기, 까끄레기 망자, 그죠? 망자고 시종자 쓰면 까끄러운 씨를 이제 뭡니까? 우리가 보리를 베고 이 벼를 이제 심는 그 까끄레기 두 개 다 까끄러운 거죠. 까끄러운 걸 베고 까끄러운 걸 심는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덜 얘기하면 풀이 무성하지 않습니까? 또 음력 유월에 들어가면 너무 더워서, 그죠? 움직이는데 지금 오월은 가장, 그죠? 어, 이 짐승들이 뭐가 풀을 먹기 좋은 그런 달에서 병오달은 뭡니까? 우리가 소득을 많이 챙길 수 있는 그런 달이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특히 음력 일, 이, 삼월에 태어난 분들은 이달에는 뭡니까? 앞길이 확 열리면서 소득이 가득 들어오고 사업이 일어나고, 그죠? 또 매매라든가 승사라든가 또 연인들이 많이 생기는 그런 달입니다. 그죠? 그래서 또한 외도도 많이 있습니다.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뭡니까? 조금 낯선 사람의 어떤 주의를 좀 할 필요가 있고요. 투자를 할 때 좀 두드려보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은 소득은 가득한데 사람만 좀 조심하시라. 특히 이게 토끼띠들이 간질환이 많아요. 예살이 많아서 간이 많이 나빠지고 눈질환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뭡니까? 따뜻한 여름에 이거 뭡니까? 오월은 아주 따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들리게 가서 푸른 거를 많이 보시고 또 푸른 거를 많이 드시고 이렇게 하면은, 예, 우리 뭐 바다에 나오는 해초 다 푸르죠. 산에도 지금 뭡니까? 이렇게 나물 같은 거 뭐 버섯 종류 푸른 걸 많이 이렇게 드시면 눈 건강에도 좋은 예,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옷 색깔도 좀 뭡니까? 이 더운 여름이니까 좀 수수한 색깔의 아이보리색 같은 거 이런 게 있죠. 좀 흰색 이런 걸 좀 입으시면은 일, 이, 삼월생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또 음력 사, 오, 유월에 태어난 분들 토끼들은 이제 소득이 굉장히 이제 절정에 달해서 이 실리를 잘 챙기라는 것은 주변에 어떤 돈이 들어올 때는 꼭 마가 같이 들어옵니다. 부탁, 권유, 뭐 회유 이런 게 또 가까운 사람에서 부탁이 들어오지 저 멀리 있는 객지에서 뭐 부탁 들어올 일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가까운 사람의 부탁이 항상 돈이 들어올 때는 마가 들어온다. 항상 부탁이 들어옵니다. 그래 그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 어떤 권유나 회유라든가 동업이라든가 뭐 누가 일확천금 벌었다 이런 거에 대해서 토끼들은 기가 좀 얇아요. 그죠? 그래서 애정이 많고 그래서 기가 얇습니다. 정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또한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예, 내가 내 것이 있을 때는 사람이 끌지만 내 것이 없어지면 썰물처럼 없어지는 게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검정 옷을 많이 입고요. 검은, 검은 걸 많이 드십시오. 검정깨, 검정콩, 검정쌀, 그죠? 그래서 검은 거, 흰색, 그죠? 이렇게 좀 회색 같은 수수한 색깔의 옷을 많이 입으면 좋겠습니다. 협심증이라든가 우울증, 화병, 공황장애 이런 것이 굉장히 막 감정 기복이 여름생이 좀 많습니다. 음력 사, 오, 유월생이요. 자, 그걸 조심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소득이 있으니까 좀 분산 투자를 해서 항상 물 가까운 데 있죠. 집이나 땅이나 이것을 산을 등지고 앞에는 물이 보이는 쪽으로 음력 사, 오, 유월생은 투자를 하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배산임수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투자하시면은 분산해서 이렇게 투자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음력 칠, 팔, 구월에 가을에 태어난 분들은 이달에 뭡니까? 굉장히 좋, 특히 음력 구월생들은 묘술합이라 그래서 육합이 이루어지면서 이달에는 굉장히 좋죠. 왜 원래 토끼 띠는데 돈이 되냐면 인묘진이라 범하고 토끼하고 용은 한마실에 살죠. 또 그 중간에 바로 토끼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토끼띠가 그 범의 어떤 위력에 힘을 같이 실어나가는 그런 우리 이걸 방합이라 그럽니다. 그래 방합 힘이 굉장히 강해져서 이 가을생이 지난 삼 년 어려움에서 이제는 병오달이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바로 간여지동의 달이고 햇빛이 가장 뜨거운 그런 절정을 이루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해서 질병이라든가 연애라든가 또 사업이라든가 금전이라든가 또 수술이라든가 그죠? 또 이런 것도 나갔던 돈, 돈이 또 들어오는 그런 일들이 상당히 많다고 봅니다. 붉은색이나 자주색이나 핑크색이나 뭐 이런 옷들이 있죠. 붉은색의 옷을 많이 입으시고요. 또 이런 커피색 같은 좀 따뜻한 색깔의 옷을 입으면 신경통이라든가 특히 전립선, 그죠? 뭐 탈모 이런 데서 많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나가서 푸른 걸 좀 많이 드시고 푸른 것도 많이 보시고 여행도 좀 많이 드시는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호기의 계절이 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 팔, 구, 음력 칠, 팔, 구 가을생들은 이달의 병오달은 굉장히 좋은 달이다. 특히 음력 구월생이 굉장히 좋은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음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 태어난 분들은 뭡니까? 참 소득이 가득하고 투자가 투자대로 실리를 챙기는 그런 달이고요. 그동안 뭡니까? 이 말랐던 연못에 물이 이제 가득 차고, 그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찼는데 이제 오월이 되면서 절정이 이래서 앞으로는 더 이제 이 뭡니까? 연못 위에 물을 더 넣을 수 있는, 그죠? 더 이제 어느 자기 시기까지가 우리 어렵죠. 돈도 그렇고, 예, 물도 그렇고, 이제는 뭡니까? 우리가 물 들어올 때 배 띄우라는 그런 이제는 투자도 하고요. 이제는 실리를 챙기면서 소득을 위해서 앞으로 달려가고 또 연애도 하고 이러한 계절입니다. 예, 지난 삼 년 동안 얼마나 애살이 많았고 힘든 시간들을 달려왔지 않습니까? 겨울생들이 이제는 완전히 극복되는 그런 병화의 달이다. 예, 그래서 회복의 달이고, 예, 투자의 달이고 희망의 달이고 굉장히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건강 회복도 되고 연애 회복, 사업 회복, 그죠? 또 여러 가지 뭐 탈모, 전립선, 부인과 질환이 많지 않습니까? 또 손발, 손발이 찬불이 많고요. 그런 약재도 이렇게 들으면 이 달에는 잘 또 효과가 있는 그런 달입니다. 너무 찬 거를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또 흰색, 검정색 이런 옷보다는 붉은색이나 뭐 자주색, 핑크색 이렇게, 예, 또 색깔이 좀 진한 옷을, 예, 붉은 뭡니까? 밝은 색을 입으면 기분도 한결 더 좋아지리라 <laughs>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너무 애살이 많아서 간도 많이 나빠지고 눈도 많이 나빠졌는데 덜력을 뛰어다니면서 건강 회복도 자기 스스로에 자꾸 이렇게 뭡니까? 자기를 사랑해야 운도 이렇게 크게 온다고 이 철학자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아 이것이 될까 말까 부정적인 사람들은 이 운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항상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된다, 예, 남을 칭찬하고 남을 칭찬 많이 하는 사람이 자기 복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누구를 칭찬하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그래서 토끼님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요, 좋아요도 한번 주시고요. 또 팔봉쌤의 다 다음에 토끼들임이 양력 칠월 운세, 음력 유월 운세에서 함께하고자 하면은 구독에 알림을 주시면 더 낮은 자세로 정진하여서 더 문평 운세풀이로 다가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